어, 그래서 이제 실험은 여기로 이제 린매스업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끝 마무리를 하고. 덩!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덩어리가 됩니다. 자, 오늘 브이로그 이제 촬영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아휴, 아직 자고 바로 일어나가지고. 자, <clears throat> 린매스업 브이로그 육 주차에 이제 일주일 중에 이제 하루 음 체크.
I've been looking for a mirror, and I think I found it in your eyes. She's been looking for a reason, and I think she found it in my mind. So we're moving this colorful night,
브이로그, 이게 린매스업도 나름 나쁘지 않네요.
and we're staying away from.
Good good. 이제 고구마를 삶는 방법은 다른 게 아니고요. 그냥 미리 이렇게 고구마를 씻어나, 씻어서 이제 안에 넣습니다. 올려서 삼십 분 가동. 그리고 정말 베일에 쌓여있던 정말 닭가슴살 조리 방법 정말 따라해보세요. 예, 자, 그 저기 렌지를 연다. 자, 그대로 넣는다. 아이고 예. 그리고 닫는다. 눌러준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요게 잘 안 보이네. 딱히 차린 건 없어요. <laughs> 오늘은 야채도 없어가지고. 음. 음. 요즘에는 그래도 아무리 린매스업이라고 해도 배고프니까 확실히 잘 들어가긴 잘 들어가요. 자, 여러분 이제 운동을 마무리하고요. 오늘 팔 운동 했거든요. 팔 운동 마무리하고 이제 집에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 오늘 또 본가에서 또 아침에는 이제 좀 완전히 클린하게 고구마 먹고 닭가슴살만 먹고 이제 본가에 와가지고 또 맛있게 한 끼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밥은 한 이백 그램 정도 되고요. 이제 계란 일곱 개, 김, 상추 겉절이, 김치, 나물, 그리고 두부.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휴, 여러분 집밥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음. 이게 지금 막 해가지고.
솔직히 집에서 그냥 먹으면 닭가슴살에 그냥 고구마가 단데 집에 오면 되게 진수성찬으로 살 줘가지고. 그리고 본가랑 제가 사는 집이랑 본가랑 되게 가까워요. <laughs> 그래서 자주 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의 브이로그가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하루차, 예, 린매스업 그 마지막 이제 영상의 하루차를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시 이제 자고 내일 이제 또 이 모습 그대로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박피디와 합류를 했습니다. 이제 운동하러 가보시죠. 네.
아, 맞다, 형님. 오늘 촬영이 그 촬영인가?
아, 오늘 이제 제가 정말 좋아하고 존경하는 선수, 보디빌딩 선수 중에 한 명이 이제 그 강경호 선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비트 파우더, 예, 비트 파우더 먹었고요. 부스터 크라켄. 하, 좀 협찬, 이게 다 제 돈 주고 먹는 겁니다. 협찬 없어요, 여러분. 협찬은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옷, 다이빙 스파.
다이빙 스파.
예. 그리고 이제 커팅제, 마이서머 익스트림, 아르기닌, 저기 뭐야 이거 오메가쓰리, 그리고 이게 이거 아 이게 뭐고 이게 아, 내 까먹었다.
오메가.
이 비타민인가? 그리고 네, 그리고 씨에이, 그리고 저기 카르니틴 이렇게 먹어요.
Wishing that I could run away with you. Imprisoned by fear, just pull me away, pull me away. Secret fantasies of me and you. Will they ever see the light of day, light of day? I don't know where you are, but I will find you. I will find you.
So if you're out there, just run until the edge and fall into me and see where this could end. Make our own life and leave this world behind. Can you hear me? Do you feel me?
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요, 이제 뭐 삼 대 운동부터 시작해서 사 대 운동에 쭉 다 운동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평소에 존경하도 정, 존경하고 정말 좋아하던 강경호, 선, 강경원 선수가 있는데, 이제 강경원 선수가 지금 운동 리액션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평가를 한번 받아볼까 감히 그래서 촬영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에, 유튜브 채널에 올리게 됐습니다. 선수님 꼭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오늘 하루 브이로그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은 이제, 이제 제가 너무 더 존경하고 좋아하는 이제 강경호 선수님이 운동 리액션을 한다고 해서 그거 촬영도 좀 했고 이제 운동도 하고 피티도 하고 이렇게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챙겨 먹고요. 이제 자려고 하는데 자기 전에 영상 남깁니다. 다들 고생하셨고요. 네, 푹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봬요.
자, 계란 일곱 개, 약 일곱, 여덟 개, 여덟 개 정도 되고요. 밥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요거랑 그냥 비벼서 이렇게 클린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건 여러분 안 찍을게요. 아유, 부모님이 차려준 밥상, 밥상, 밥상. 음. 자, 여러분, 오늘은 이제 제가 이제 린매스업을 마무리하는 이제 요런 지금 장을 보러 왔어요. 어, 이거, 이거, 이거 사야지. 좀 더 싸네, 이거. 이천구백 원. 자, 여러분, 오늘 이제 운동을 마무리하고요. 오늘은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등 운동을 했고요. 이제 좀 먹을 게 떨어져가지고, <laughs> 예, 오늘 장을 살짝 봤어요. 근데 많이는 안 사고요. 뭐 이제 먹는 게 딱 정해져 있어요. 고구마는 제가 미리 사놔서 고구마는 안 샀고, 이제 고구마에 우유 정말 꿀조합입니다. 그래서 우유를 조금 샀고, 에, 뭐 양상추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야채, 예, 파프리카 그렇게 또 좀 사고, 그리고 본가에 또 갖다 줄 고기도 좀 샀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예, 오늘은 장을 좀 봤습니다. 예. 하, 그 양배추 그 된장에 탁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자, 여러분, 오늘 어, 좀 잘 안 보이네요. 음, 이렇게 당겨놓고, 자, 저지방 우유 한 잔, 그리고 <laughs> 고구마. 와, 이게 진짜 조합이 진짜, 와, 진짜 꿀조합입니다. 고구마 잘 됐네 오늘. 자, 고구마는 항상 이제 조리 방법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항상 이제 말씀을 드리거든요. 저는 에어프라이기, 에어프라이기로 이제, 예. 음. 아, 뜨거. 음. 음. 자, 여러분, 이제 자기 전에 마지막에 비씨 한 잔 먹어주고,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어, 너무 찬물로 탔다.
자, 저녁에 자기 전에 몸체크입니다. 아침이 몸체크가 아니고 자기 전에 몸체크예요, 여러분. 자기 전 저희의 몸체크, 저의 몸체크. 자, 여러분, 오늘 이제 하루를 이제 마무리하려고 브이로그를 찍, 이제 마지막 마무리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일주일치의 브이로그를 한번 다 찍어봤어요. 그래서 좀 새로운 색다른 느낌으로 한번 찍어봤는데, 여러분 보시는 데는 좀 어떠셨나요? 좀 재밌, 재밌게 보셨나요? 어, 이번에 이제, 이제 린매스업을 마무리하려고 해서 제가 일주일치, 일주일치의 브이로그를 항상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솔직히 말해서 뭐 별다르게 보여드릴 게 없어요. 제가 뭐 운동하고 그냥 집에 가고 운동하고 집에 가고 뭐 밥 먹고 이거밖에 안 해요. 왜냐면은 워낙 지금 코로나가 심하기 때문에 바깥 활동을 거의 하지 않거든요. 그냥 헬스장 갔다가 또 바로 오고, 그래서 솔직히 뭐 보여드릴 게 크게 많이 없는데도 이렇게 요즘에 브이로그가 되게 꾸준하게 사랑받아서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제 일, 이번 주 이제 컨텐츠를 이렇게 기획을 해서 일주일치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어, 린매스업을 통해서 얻은 거는, 아, 이렇게 해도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구나. 제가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좀 많이 배우는 것도 배우고, 크게 탄수화물에 대해서 그렇게 제한을 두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고요. 근데 결국에는 나중에 이제 시합에 그 시즌 때 가면은 어쩔 수 없이 그때는 다 고구마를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들, 들기는 들었어요. 이제 다른 음식을 보-, 먹는 걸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제가 한 번씩은 이제 너무 먹고 싶을 때, 원래는 이제 너무 먹고 싶을 때도 시-, 정말 극시즌 중이면 먹지 않지만 너무 먹고 싶을 때는 족발이라든지 보쌈을 제가 조금 먹었어요. 대신에 소스 없이 그냥 고기만. 그렇게 해서 먹어본 결과 확실히 제 몸은 약간 좀 붓는다고 해야 되나? 그런 거 먹었을 때? 어, 약간 붓, 붓는다고 하기보다는 수분이 찬다 해야 되나? 하여튼, 하여튼 그렇게 약간 뭉퉁한 느낌이 조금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저번 영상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그래서 요번에는 되게 좀 시합을 못한 게 어떻게 보면 저한테 실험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게 좋은 기회가 돼가지고 여러 가지 일단은 실험을 잘 해본 것 같아요. 예. 탄수화물 이렇게 먹어, 먹어본 적도 없고. 어, 그래서 이제 실험은 여기로, 이제 린매스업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끝 마무리를 하고, 이제 시합이 제가 오월 말일 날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어요. 그게 정확하게 지금 공지가 나온 게 아니어서, 어, 이번 주는 이대로 그냥 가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완전히 극시즌으로 한번 달려볼까 합니다. 완전히 이제 몸을 좀 여기서 더 한번 그냥 한 이 주 동안 커팅을 한번 세게 한번 해볼까, 그렇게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린매스업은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I used to stay up all night, trying to find my place, chasing neon lights and looking for some kind of trace to lead me out of Darkness, give me a little faith, something to make me stronger, someone who could light the way.
항상 정어리갓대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달리빈 thank you!
Then you came to me and you gave me reason.